오늘은 여러분의 가사 노동 시간을 혁신적으로 줄여줄, 그리고 주방의 품격을 바꿔줄 두 거물급 모델을 모셨습니다. 삼성과 엘지, 가전의 양대 산맥이 내놓은 십사 인용 식기세척기 끝판왕 대결입니다. 단순히 좋다는 광고성 멘트가 아니라 왜 십이 인용이 아닌 십사 인용이어야 하는지, 그리고 두 브랜드의 세척 방식과 건조 메커니즘이 어떻게 다른지 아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직도 설거지통 앞에서 삼십 분씩 서 계십니까? 그 삼십 분 일 년이면 백팔십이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일주일이 설거지통으로 사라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식기세척기 살까 말까 고민할 때 항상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시죠? 애벌 설거지 귀찮아서 안 쓴다. 혹은 고춧가루 안 닦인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삼성 비스포크 십사 인용과 LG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십사 인용은 그 편견을 완전히 깨부시기 위해 나온 괴물 같은 녀석들입니다. 특히 오늘 영상에서는 광고에서는 절대 말해주지 않는 건조 방식의 치명적인 차이와 숨겨진 꿀팁까지 모두 공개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본격적인 비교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 칵트오아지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분석해드리는 두 모델에 대한 상세 스펙과 최저가 구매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으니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훨씬 도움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많은 분들이 물으십니다. 우리는 삼 인 가족인데 십이 인용도 충분하지 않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조건 십사 인용입니다. 기존 십이 인용과 외관 규격은 동일한데 내부 바스켓 구조를 개선해서 수납 효율을 극대화한 게 십사 인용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주방 도구는 밥그릇, 국그릇처럼 깊은 용기가 많죠. 십사 인용은 이 깊은 그릇들을 더 똑똑하게 쌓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먼저 삼성 비스포크. 삼성은 디자인으로 먼저 먹고 들어갑니다. 비스포크 라인업답게 전면 패널 색상을 주방 인테리어에 맞춰 교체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죠. 키친핏 설계로 툭 튀어나오는 것 없이 깔끔하게 매립됩니다. 다음은 LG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엘지는 고급스러움과 소재감에 집중했습니다. 네이처 베이지 같은 컬러는 질리지 않는 은은함을 주죠. 삼성보다 조금 더 묵직하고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삼성 비스포크 십사 인용의 핵심은 상하 이중 세척 날개입니다. 하단에 있는 두 개의 날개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하며 물을 쏘아 올리는데 사각지대를 최소화했습니다. 게다가 칠십오 도의 고온 직수를 사용하여 젖병살균이나 기름때 제거에 탁월합니다. 또한 물을 데우는데 속도가 빠르고 강력한 수압으로 눌러붙은 밥풀떼기에 진심입니다. 엘지 하면 스팀이죠? 엘지의 토네이도 세척 날개는 날개가 회전하면서도 각도가 변해 물줄기를 입체적으로 쏩니다. 트루스팀에서 나오는 바이브처럼 백 도 스팀으로 그릇을 불려줍니다. 이건 애벌 설거지 귀찮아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기능입니다. 스팀이 싹 입혀지면 굳은 음식물들이 훨씬 잘 떨어지거든요. 게다가 인버터 디디 모터가 장착되어 소음과 진동면에서는 엘지의 모터 기술력이 아주 살짝 우위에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 건조 방식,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설거지가 끝나고 그릇에 물기가 남아있으면 정말 짜증나죠? 삼성은 맥스 열풍 건조 기능을 강조합니다. 하단에서 뜨거운 바람을 뿜어내서 내부 온도를 높여 수분을 날려버리죠. 설거지 후에 문이 자동으로 열리면서 남은 습기까지 배출합니다. 플라스틱 통이 많은 집이라면 삼성이 조금 더 뽀송할 수 있습니다. 엘지는 백 도 트루스팀으로 물얼룩, 워터 스팟을 잡아주는데 주력합니다. 스팀으로 물방울을 작게 만들어 흘러내리게 한 뒤 열풍으로 마무리합니다. 특히 와인잔이나 유리 그릇을 많이 쓰신다면 엘지의 결과물이 훨씬 투명하고 깨끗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각 모델의 장단점 들어갑니다. 삼성의 경우 장점은 디자인 커스터마이징, 직관적인 조작부, 강력한 열풍 건조. 단점은 세척 날개의 구조상 아주 좁은 틈새 세척은 엘지 대비 미세하게 아쉬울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엘지의 경우는 어떨까요? 장점은 스팀 기능으로 인한 세균 살균 및 물 얼룩 제거, 정숙한 소음. 하지만 역시 디자인 옵션이 삼성만큼 다양하지 않은 게 단점입니다. 자, 그럼 다른 곳에선 안 알려주는 칵트오아지만의 히든 꿀팁 들어갑니다. 첫 번째, 세제와 린스의 비밀. 많은 분들이 세제만 넣으시는데 건조 성능을 이백 퍼센트 올리고 싶다면 린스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린스는 물의 표면 장력을 낮춰 물기가 맺히지 않고 흘러내리게 합니다.
두 번째, 필터 청소의 루틴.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하단 필터에 찌꺼기가 쌓이면 냄새가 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칫솔로 필터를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식기세척기의 수명은 이 년이 늘어납니다. 세 번째는 삼성 유저를 위한 팁입니다. 삼성 모델은 하단 집중 세척 모드가 있습니다. 아주 더러운 냄비는 아래쪽에 넣고 이 모드를 켜보세요. 신세계를 경험합니다. 다음은 엘지 유저를 위한 팁입니다. 야간에 돌리실 때는 야간 케어 모드를 활용하세요. 건조 후에 주기적으로 팬을 돌려줘서 아침에 그릇 꺼낼 때 꿉꿉함이 전혀 없습니다. 자, 오늘 삼성과 엘지의 십사 인용 식기세척기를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결론을 내어드리면 우리 집은 플라스틱 용기가 많고 주방 인테리어 깔맞춤이 제일 중요하다 하시는 분은 삼성 비스포크를 추천드립니다. 애벌 설거지 정말 하기 싫고 유리 그릇 물얼룩 생기는 꼴 절대 못 본다 하시는 분은 LG디오스 오브제 컬렉션이 정답입니다. 식기세척기는 이제 가전이 아니라 삶의 질입니다. 어떤 모델을 선택하시든 여러분의 저녁 시간은 삼십 분 더 여유로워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더 자세한 가격 정보나 모델별 상세 수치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스마트한 소비 파트너 칵트오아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